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방배전시장 최준익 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GLE 350 4MATIC 차량입니다. 2025년도 GLE 클래스의 라인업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4기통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고요. 바로 GLE 350 4MATIC입니다. GLE 350 4MATIC은 GLE 300D 모델과 외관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의 스타일링 패키지가 외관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라던가 범퍼 디자인 이런 것들이 이제 AMG 라인과는 조금 차별화를 두고 있는 스타일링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multi-beam LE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벤츠의 가장 최근 SUV에 적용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지만 저는 오히려 이 예전 SUV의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크롬 소재를 상당히 많이 사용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AMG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허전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도 크롬으로 잘 마감해서 아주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살펴보면 SUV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차고를 가지고 있는데 앞뒤 길이가 그렇게 길어 보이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앞뒤 길이가 4925mm로 제원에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는 E클래스보다 앞뒤 길이가 짧은 걸 의미합니다. E클래스가 4950mm 정도의 차량이거든요. 앞뒤 길이가 오히려 E클래스보다 짧기 때문에 이 차가 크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아마 이 차량의 높이와 그리고 이 차량의 넓이가 차량이 좀 큰 차다라고 느껴질 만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좌우폭으로는 2010mm예요. 그래서 E클래스보다는 대략 130mm가 더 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위로 조금 높고 옆으로 좀 넓어져서 아주 차가 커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 실제로는 그렇게 큰 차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은 조금 강조드리고 싶고요. 측면을 살펴보면 이 차량이 이제 SUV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캐리어를 좀 걸 수 있는 roof bar가 이 차량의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알루미늄 finish running board가 이 차량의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를 살펴보면 이 차량의 프론트는 275 50R 20인치, 리어도 마찬가지로 275 50R 20인치에 4개가 모두 다 같은 사이즈의 타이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름용 타이어고요. 휠 아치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금속 소재로 되어 있지는 않아서 오히려 조금 더 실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사이드 미러 살펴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보이죠. 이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 차량은 360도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유구를 열어보면 네, 론 95의 고급 휘발유를 사용하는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적정 타이어 공기압은 그냥 딱 두 가지로 나와 있네요. 짐을 많이 실었을 때와 적게 실었을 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29psi, 네 바퀴 모두 29psi를 적정 공기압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스큐 카드, 요거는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QR코드죠. 차량의 어떤 비상 상황에 있어서 이런 차량의 구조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웹페이지로 연결되는 요 QR코드, 벤츠 오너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가 보셔야 된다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스타일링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모습은 깔끔하게 떨어지는 SUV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요. 뒷범퍼는 무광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하단부에는 크롬 소재를 좀 크게 사용하고 있어서 고급 SUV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핸즈프리 액세스가 지원되고 있고요. 트렁크는 630리터고요. 시트를 이런 식으로 폴딩시키면 2055리터까지 적재 공간을 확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트렁크에 짐을 싣고 내리기 편하게 서스펜션을 아래로 내려주는 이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이 전동 시트로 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폴딩하고 그 다음에 의자를 다시 이렇게, 요거는 수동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이 제공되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렁크의 아랫부분도 열어보면은 상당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뭔가를 좀 실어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인되고 있고요. 아마 여기에 있는 요 바도 여기 아래 집어넣을 수 있는, 네, 여기 집어넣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네, 뒷좌석에 별도의 공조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좌우를 별도로 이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4존의 공조장치를 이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USB-C 포트 두 개가 아래에 있습니다. 이게 파란색 백라이트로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조금 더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는 100W 충전을 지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USB 플러스 패키지가 이렇게 뒷좌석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각도 조절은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넓은 공간의 뒷좌석이고요. 네, 이렇게 파워 클로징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요 핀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면은 이제 차일드 락이 설정된 거고요. 요걸 내리면 차일드 락을 이제 해제하는 이런 스위치가 요 도어 측면에 있습니다. 이 차량의 연비를 한번 살펴보면, 네, 복합 연비가 8.7km입니다. 고속도로 연비가 9.4km, 도심 8.1km. 수치로만 놓고 보면은 사실 GLE 450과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단지 이 차량은 디젤을 선택하기는 싫고 그렇다고 해서 아마 GLE 450처럼 아주 고성능의 엔진까지는 필요 없는 그런 오너분들을 위해 나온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연비에서 딱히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엔진룸을 살펴보면 꽤나 무겁네요. 이 차량은 M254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4기통 휘발유 엔진이고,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2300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4기통 휘발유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2세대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큰 SUV에 4기통 휘발유 엔진이다 라고 하면 아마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출시하기 좀 어렵지 않았을까, 국내 시장에서 많이 힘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하이브리드 시대이기 때문에 이 전기 모터가 결합되면서 이 차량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국내에도 좀 판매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2300과 비교하자면 공차 중량에 있어서 대략 한 370kg 정도가 더 무거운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같은 엔진으로 이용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그런 차량이겠죠. 그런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이 전기 모터가 순간적으로 이 출력을 보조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무겁고 큰 차량의 힘이 부족한 부분, 그 부족한 부분을 정말 그 전기 모터의 순발력으로 보강해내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고속도로에서 100km 이상의 속도를 크루즈로 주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상적인 세팅으로 되어 있고요. 시내 주행에서는 충분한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 고속도로나 혹은 높은 언덕이 계속 지속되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이 차량의 힘이 좀 부족하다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운전석을 살펴보면 이렇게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것도 이 스피커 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각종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트렁크 스위치가 도어 패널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가죽으로 된 스티치나 이런 것들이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잘 나타내 주는 것 같고요. 이렇게 ambient light도 화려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64가지의 색상이고 이렇게 선과 그라데이션이 상당히 잘 조화롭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윈도우는 한번 볼까요? 윈도우 내려가는 건 당연히 앞에도 끝까지 내려가고 뒷창문도 끝까지 내려가네요. 뒷창문도 끝까지 내려가는 윈도우고, 윈도우는 접합 유리를 사용하지는 않고 약간 두꺼운 안전유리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25년식 차량이니까 당연히 소화기가 의무적으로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 측면에는 이렇게 lumbar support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요추 지지대예요. 요거를 조작을 하면서 등받이에 요추 지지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허리 쿠션 이용하시는 분들 사실 쿠션 필요 없이 요추 지지대를 <laughs> 활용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한번 이쪽부터 살펴보면 여기가 헤드라이트 스위치 오토에서 변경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드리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백라이트 조절 스위치이고요. 핸들 옆으로는 이게 이제 telescopic 기능이죠. 핸들 높낮이를 조절하고 좀 앞으로 빼는 이때 사용하는 telescopic 기능이고, 요게 핸들 열선이에요. 이런 식으로 빨간불이 들어오면 핸들 열선이 작동되는 거고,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빨간불이 꺼지면서 핸들 열선이 작동되지 않습니다. 이런 기능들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을 타보면 나파 가죽으로 적용되어 있는 다기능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두께로 되어 있어서 여성 오너분들이 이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의 스티어링 휠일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주변을 살펴보면 좌측에 있는 요 터치 컨트롤러죠. 요 터치 컨트롤러로 계기판 메뉴를 조작한다거나, 그리고 부분 자율 주행 기능을 조작하는 이런 터치 컨트롤러가 핸들 좌측에 있고요. 우측에 있는 터치 컨트롤러는 이쪽에 이제 중앙에 있는 이 모니터를 조작하는 데 사용하는 터치 컨트롤러입니다. 멀티미디어를 조작하는 데 이용하는 터치 컨트롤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화를 받는다거나 볼륨을 조절한다거나, 그리고 중앙 모니터를 조작한다거나 이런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 터치 컨트롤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깜빡이나 와이퍼 블레이드 조작하는 스위치고요. 그리고 안으로 깊숙이 누르면은 워셔액이 뿜어져 나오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SUV 차량이기 때문에 뒷유리에도 와이퍼 블레이드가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이 스위치를 조작하게 되면 뒷유리에 와이퍼 블레이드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어봉이고요. 네, 이제 기어를 조작할 때 사용하는 column식 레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기어를 수동으로 조작할 때, 사실 사용하시는 일은 거의 없겠죠. 수동으로 조작할 때 사용하는 paddle shift가 스티어링 휠 양쪽 뒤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벤츠에 아주 E-Class 때처럼 많이 봤던 그런 UI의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시동 스위치는 약간 아래쪽에 있습니다. 시동 스위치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면서 multi-beam light가 좀 세레모니를 해주고요. 그러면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차량도 상당히 좀 큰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아마 영상에서는 쉽게 표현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큰 사이즈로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이거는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은 제가 여기서 계기판을 봤을 때 상단 부분에 표시되는 요 속도나 부분 자율과 관련되어 있는 이런 어시스트들이 여기 계기판에 그대로 거의 같은 비율로 이 차량에 나오게 됩니다.
거의 같은 비율로 나오게 되는데 아마 영상에는 잘 표현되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큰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실 언제 좋냐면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예요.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 큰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지도와 함께 내비게이션 방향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안내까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큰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GLE 350 4MATIC 차량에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또 뭐 GLE의 엔트리 모델이라고 해서 옵션이 이것저것 많이 빠진 게 아닌가 생각해 봤는데 뭐 특별히 옵션 사양들에 있어서는 이 450과 뭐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그냥 외관이 AMG 라인으로 되어 있냐 되어 있지 않느냐 정도의 차이고요. 뭐 엔진이 6기통 고성능 엔진이 적용되어 있느냐 아니면 그냥 4기통의 좀 무난한 엔진이 적용되어 있느냐 이 정도의 차이로 보여집니다. 중앙에 공조장치 패널이 여기 있고요. 애프터블로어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그러한 공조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들, 여기에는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USB-C 포트 2개, 그 다음에 여기가 음료수 컵홀더가 여기에 이제 꽂아 놓으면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죠. 파란색 불, 빨간색 불 이런 식으로 냉온 컵홀더가 이 차량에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덮어 놓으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보여질 것 같고요. SUV 차량이라서 이런데 이제 손잡이도 되어 있어요. 뭐 좌우로 흔들릴 때 뭐 잡으라고 하는 건지 손잡이도 SUV 차량의 특징답게 좀 부착되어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dynamic select 스위치, 뭐 차량의 주행 모드를 바꿀 때 사용하는 스위치고요. 네. 그리고 자동 주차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이런 주차 메뉴들을 여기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각종 기능들로 들어가게 하는 버튼들입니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끌 수 있고 세차 모드, 이 차량에는 세차 모드가 기본 적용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의 메르세스미, 그러니까 메르세스미를 활성화할 때 지문 인식으로 활성화를 시킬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저는 지문 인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데 로그인을 할 때 지문으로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25년식 GLE에 추가되었고요. 볼륨 스위치, 그리고 내비게이션으로 넘어가는 스위치, 라디오 미디어 이런 것들로 한 번에 넘어가는 스위치, 전화기를 연결하는 스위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MBUX 2세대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중앙에 터치 패널을 이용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거는 뭐 별다른 기능은 없어요. 손목 받침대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서스펜션의 높낮이를 이런 식으로 서스펜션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 뭐 USB-C 포트가 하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굉장히 좀 깊은, 깊은 공간에 수납함입니다. 이렇게 깊은 공간에 수납함이 제공되고 있고요. 옆좌석으로 가보면 에어 밸런스 패키지, 전용 방향제를 꽂아서 차량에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에어 밸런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단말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편에는 이렇게 블랙박스가 부착되어 있고, 뭐 roof liner가 이 차량은 약간 좀 밝은 좀 회색이에요. 그리고 뭐 OCP는 약간 좀 보석의 느낌을 주고 있는 그런 LED로 되어 있는 백라이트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스위치, SO 메르세데스 미를 작동하는 스위치, 그리고 운전자가 조금 위급한 상황일 때 누르는 SOS 스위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선루프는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차량에 적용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뭐 켜고 끄고, ESP, 세차 모드, 수동 변속, 다운힐 속도 조정, 그러니까 오프로드 때 일정한 속도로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승하차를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차량의 서스펜션을 낮추는 기능이고요. 그다음에 주차 센서를 켜고 끄는 버튼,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어시스트를 켜고 끄는 버튼, 뭐 이런 기능들이 있고, 부분 자율 주행을 할 때 이렇게 핸들을 차량이 잡아주는 이런 기능들을 조금 싫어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어링 어시스트를 끄는 이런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차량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면 GLE 350 차량, 그러니까 450보다는 분명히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차량인데 옵션 사양은 뭐 GLE 450하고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단지 주행 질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차량의 기능들, 뭐 부분 자율주행 모두 다 지원하고 있고요. 부분 자율주행을 지원하고 있고, 충돌 회피, active brake assist나 차선 이탈 방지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이런 기능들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표지판 어시스트, 교통표지판을 읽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기판에 보여주는 그러한 기능이고요. 그리고 카메라, 네, 이건 뭐 특별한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할 때 각종 뭐 경고음이나 음량 줄임, 그다음에 뭐 maneuvering, 요 조향 제동을 해놓으면은 이제 주차하다가 갑자기 후진하다가 확 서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켜놓는 걸 권장하는데 많이들 놀라시더라고요. 이 기능에 대해서는 좀 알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 기능으로 가보면 뭐 주행 기능들, 뭐 겨울철 타이어, 윈터 타이어를 이용하면은 아무래도 속도에 좀 제한을 둬야 되는 거죠. 뭐 이런 기능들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승하차 보조 기능, 뭐 스티어링 휠이 빠진다거나 시트 위치를 조절하는 기능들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에 사람이 탔을 때 이렇게 좀 알려주는, 뒷좌석에 안전벨트 안 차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벨트를 차는지 안 차는지 다 확인할 수 있고, 차량의 문을 열고 닫을 때 뭐 사이드 미러를 접히게 한다던가 소리가 나게 한다던가 이런 기능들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multi-beam LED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내외 조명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ambient light도 좀 다양한 색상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효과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Energizing Comfort, 아까 전에 있었던 여기 방향제 옵션, 이 방향제 옵션과 더불어서 이렇게 운전자의 좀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좀 이런 기능들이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시키면 뭐가 나오네요. 뭐가 나오네요. 이런 기능들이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고요. 음악과 그 다음에 백라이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온도 조절을 통해서 약간 좀 운전자의 감정을 좀 컨트롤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뭐 메뉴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공조장치 메뉴에 이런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뭐 공조장치 메뉴에서 뭐 스티어링 휠의 열선도 켜고 끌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온도를 운전석과 조수석, 그 다음에 뒷좌석도 온도 조절을 별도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four zone의 공조장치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뒷좌석의 좌우에 온도 조절을 별도로 할 수 있는 공조장치가, 아주 좋은 공조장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기질 상태로 가보면 이 차량도 실내의 초미세먼지의 양을 확인해서 이렇게 좀 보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뭐 꽃가루가 조금 날린다거나, 그러니까 좀 비염이 있으셔가지고 꽃가루 알러지가 있다거나, 그다음에 외부 미세먼지가 많아서 좀 불편한 경험들이 있죠. 그래서 벤츠 차량에는 이렇게 좋은 공기청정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를 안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방향제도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이 방향제를 이용할 수 있고요. 상당히 좋은 기능이 GLE 350 4MATIC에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이제 좀 오프로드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이렇게 오프로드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보면 뭐 차량의 서스펜션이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죠. 이런 식으로 서스펜션이 지금 상당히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것, 뭐 이런 것들도 모두 다 표현되고요. 그리고 차량의 데이터들 뭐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네요. 뭐 이거는 전방 카메라, 많이들 알고 계시는 이런 기능이죠. 네, 투명 본닛이라고 하는 기능이고요. 다양한 기능이 이 차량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ARTICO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는 스티치나, 그리고 실내 트림, 뭐 실내 trim도 GLE 450, GLE 300D, GLE 350 모두 같은 tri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Anthracite Open Pore Oakwood trim 이라고 하는 그런 trim이 적용되어 있고, 도어 trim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ARTICO 인조 가죽으로 감싸여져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실내에도 잘 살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시트가 이제 ARTICO 인조 가죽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ARTICO 인조 가죽이라서 품질이 매우 좋은 인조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천연 가죽하고 좀 구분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지는 아주 좋은 품질의 ARTICO 인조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GLE 350 SUV 차량, 개인적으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적용되어서 나올 수 있었던 차량인 것 같고요. 디젤 엔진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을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GLE 450은 약간 좀 오버스펙인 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상당히 좀 옵션 좋은 좀 큰 차량이라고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스펜션 올라간 거 보이시죠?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고 외관 디자인만 AMG 라인에 적용되어 있지 않은 좀 더 낮은 가격에 큰 SUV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충분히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일 것 같아요. 대신 주행감까지 모두 다 느끼시기에는 조금 부족한 그런 차량일 것 같습니다. 4기통 휘발유 엔진에 이렇게 4MATIC까지 적용되어 있는 GLE 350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